네이버TV 둘러보기. 검색창에서 네이버TV를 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화면에 네이버TV를 터치하면 네이버TV 메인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유튜브와 비슷해서 많이 어렵지는 않답니다. 검색창에 목재를 넣어서 검색을 해보았어요. 아직 동영상이 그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는 않은 듯하네요. 개설된 채널도 아직까지는 대략 21개 정도뿐이고요. 임업진흥원 채널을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았어요. 어때요? 유튜브 유림목재 채널의 구성과 많이 비슷하지 않나요?